김민정 씨, 이재은 씨, 뭐 배두나 씨, 신세경 씨, 가수 박지훈 씨, 또 김혜수 씨.
초롱초롱한 눈망울로 단박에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던 아역스타 김민정. 천구백구십 년 데뷔 이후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왕성한 연기 활동을 했었지만 좋은 성적표를 받지는 못했다.
가슴 아파요, 얘기하죠. 전련? 절 왜 캐스팅해요?
그러다 마침내 찾아온 기회. 드라마 아일랜드에서 파격적인 에로 배우로 성인 배우 눈도장을 제대로 찍었다.
카메라 안 돌아도 저 새끼랑 작가? 감독님? 네, 저 한시안이요.
과감한 연기 변신으로 아역 배우의 이미지를 모두 씻어버린 김민정.
근데 전 사실은 아역 출신이라는 걸 몰랐거든요. 너무나 지금 이미지 자체가 사람들 다 섹시 김민정이라고 알고 있잖아요. 변신 잘한 거겠죠?
여기서 멈추지 않고 영화 음란서생에서 더더욱 과감해진 그녀의 섹시한 연기.
미안해.
이후 다양한 드라마에서 다양한 캐릭터를 선보이며 성인 배우로 자리 잡았다.
뉴질랜드에 온 걸 환영한다. 나 애야. 엄마 사랑 못 받아서 열 살 때 성장이 멈춰버렸어.
너무 과하지 않게 하지만 강하게 대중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각인시킨 배우 김민정.